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역세권을 리뷰하는 닭치고 역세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역세권은 인천 연수구에 위치한 인천대입구역입니다. 쾌적한 환경과 국제 업무지구답게 특이하고 웅장한 건축물이 많은 송도에서도 핫한 인천대입구역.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인천광역시는 신규 개발지역과 기존 인천지역 크게 두 가지 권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신규 개발지역은 인천경제자유구역이라고도 통칭되는 송도, 청라, 영종 3개의 지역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송도는 가장 먼저 주목받았고 국제업무지구로 대표되며 다양한 기업체와 대학교, 행정기관 등이 있으며 현재 인천의 최고 랜드마크 지역입니다. 인천의 큰형님이라고 불리는 송도에서도 GTX-B 노선의 정차 예정역인 인천대입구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운행 중인 인천 1호선을 보겠습니다. 인천도시철도 1호선은 인천광역시 계양구 계양역에서 연수구 송도 달빛축제공원역까지 운행되는 노선이며 1999년 개통 운행 시작하였습니다. 노선 길이 30.3km이며 30개의 역이 설치되어 있고 최고속도 80km, 표정속도 32.7km로 운행되며 인천광역시 주요 도심을 연결하고 서울로 뻗어나가는 여러 노선을 환승 가능하게 해주는 인천광역시의 핵심 도시철도입니다. 인천 1호선은 검단까지 연장 계획도 있는데요. 계양역에서 검단 신도시를 총 연장 6.82km, 정거장 3개소를 건설하는 사업으로 총사업비 7,977억 원을 투입해 2024년 개통 예정으로 착공하여 검단 접근성도 좋아지겠네요. 다음은 GTX-B 노선을 볼게요. GTX란 수도권 외곽에서 서울 도심의 주요 거점을 연결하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로 ABCD 4개 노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하 40에서 50m 공간을 활용하고 노선을 직선화하여 시속 100km 이상, 최고 시속 200km로 운행하게 되는데요. 인천대입구역에는 GTX-B 노선이 운행될 예정이며 인천광역시 송도에서 남양주 마석역 80.1km를 잇는 노선으로 서울의 여의도, 용산, 서울역, 청량리역을 관통하게 됩니다. 망우에서 마석은 기존 경춘선 철도를 공유하고 신설하는 구간은 망우에서 송도역 구간입니다. 핵심 업무지구인 강남으로 이어지는 A와 C 노선에 비해서는 파급력이 약하긴 하지만 개통된다면 송도에서 서울역까지 30분 내로 이동이 가능해지면서 서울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질 전망입니다. 송도국제도시는 2000년대 초반부터 개발이 시작되었고 애초에 외국 기업의 투자 유치가 목표였으나 외국 자본의 투자가 생각보다 적었고 생각과는 다르게 국내 기업들이 들어왔으며 대표적으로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 등이 있습니다.
송도에는 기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대학교가 있어요. 연세대 송도 캠퍼스가 있으며 인천대학교, 인천가톨릭대가 있고 해외대학교로는 뉴욕 주립대학교, 조지 메이슨, 유타대학교, 겐트대학교도 있으며 인하대학교도 예정되어 있고 많은 학부형들의 관심을 받는 채드윅 송도국제학교도 있습니다. 송도를 대표하는 공원인 센트럴파크의 대형 녹지 공간도 있으며 현대아울렛 롯데몰, 코스트코, 신세계몰 이랜드, 리치센트럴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송도 거리를 다녀보면 상징적인 건물들과 함께 널찍한 도로로 깨끗하고 쾌적한 느낌이 강하게 들다 보니 인천분들이 송도를 좋아하는 이유를 조금은 알겠더라고요. GTX 랜드마크 환승센터로 지정된 송도의 인천대입구역. 현재는 빈 공터가 많지만 그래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곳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인천광역시 송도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고 인천대입구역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제부터는 인천대입구역 인근 아파트 단지를 둘러보겠습니다. 닭소리 한번 듣고 갈게요. 가장 먼저 돌아본 곳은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 단지입니다. 인천대입구역 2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보이는 곳으로 총 9블럭의 더샵 단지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송일초등학교, 예송초등학교가 인접하며 가운데 공터에는 국제학교가 들어올 예정으로 아이들 키우기 너무 좋아 보이죠? 인천대입구역 도보 약 4분 정도로 가장 가까운 퍼스크파크 F15블럭이 GTX의 영향으로 현재 인천에서 가장 높은 평당 가격을 보여주고 있네요. 인천대입구역 도보 약 10분에서 25분 사이의 더샵 프라임뷰 단지는 남향으로 잭니클라우스 CC 조망권이 확보되는 세대의 view가 정말 끝내줄 것 같아요. 지금 걷고 있는 곳은 더샵 센트럴파크 3차입니다. 2023년 준공 예정이며 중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진 단지예요. 센트럴파크 옆쪽에 위치하고 인천대입구역도 가까운 좋은 입지입니다. 완공되면 이런 모습이라고 하네요. 인천대입구역 1번 출구로 나오면 SK뷰 센트럴 단지도 있어요. 2020년 준공되었고 33평형 단일평형입니다. 상업지역 사이에 홀로 서 있어서 그런지 다른 단지들에 비해 살짝 동떨어져 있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초등학교는 해송초등학교인데 통학거리가 꽤 먼 게 좀 아쉬운 단지이지만 인천대 입구역까지 도보 약 7분 정도로 역세권의 입지입니다. 지금까지 GTX-B 정차 예정역인 인천대 입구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촬영 당일 너무 더워서 웰카운티 4단지는 답사하지 못했네요. 배도 고프고 당도 떨어지는 것 같아서 현대아울렛에서 혼밥을 했습니다. 인천 송도와 자주 비교되는 청라 지역이 궁금하신 분은 추천 영상을 클릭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